They were in high school when they met, and things got kinda awkward. With sparks in the air, he would stare at her in class, and she would try to act cool. But it was obvious, like, ooh, they would be together, ooh.
근데 아니네? 그러면 일단 해변을 보고, 언니 내가 보기에는 우리 밥 한 끼 먹을 거잖아, 어차피.
응.
그러니까 그러면은 바다를 보고 내가 좋아하는 카페를 갔다가.
응. 나 좋아. 너 지금 언니 이거 보니까 어차피 밥 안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얘기하려고 그랬지.
그렇게 얘기했잖아, 방금.
아니 우리 밥 한 끼 먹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길래.
아, 나, 맞아, 맞아.
그게 속에 있었고.
맞아.
근데 어차피 밥 한 끼 먹을 거 아니야?
<laughs> 어, 맞아. 아, 나 말한 줄 알았어, 심지어.
미쳤다. 와, 얼마 만에 보냐? 야, 너무 파란 거 아니고? 혜진아, 회 냄새 나. 회 냄새. 응. 야, 근데 또 배고프긴 하다.
그래?
응. <laughs> 어?
여기 기정떡 맛있는 데 있거든.
기정떡이 뭐야?
응, 찹쌀.
아, 진짜? 어디서 뭘 먹어야 돼? 메뉴? 나 약간 숯불 닭갈비도 먹고 싶고.
응. 어, 닭갈비 맛있겠다.
그치?
진짜.
응. 해비빔 2개랑 수육 중짜.
해비빔 막국수 맞으신가요?
네.
네. 수육 중짜로요?
네. 아, 만둣국 이런 것도 있구나. 솔직히 가까웠으면 포장했다. 여기 맞대. 찐이야, 찐. 난 일부러 구원이랑 이런 데만 찾아다니거든.
그니까.
나 너무 좋아해.
아, 다행이다.
너 완전 과자파잖아.
난 사실 안 먹어도 돼.
어?
그냥 그런 것만 <laughs> 먹으면 돼.
그러니까 너 완전 디저트파잖아.
어.
음?
그, 막국수.
주문 지금 바로 반찬 먼저 드실게요.
음.
내가 진짜 생각? 그러니까 그때 근래 중 진짜 많이 좀 착했어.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난 막국수를 안 찍었어.
야, 얼마나 맛있었으면 그렇지? 우리 많이 급했나 보다.
여보세요?
원래 이게 지저분한 게 아니었는데.
점심 먹는 중.
와, 잠깐만. 와, 나 진짜 당황스럽네.
아, 펴지도 못하는 거 봐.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웃겨 진짜.
와. 잘 가시라고요.
갑자기.
갑자기 이성이 다 돌아왔어요.
잘 가시라고요.
잘 가시고요.
4월 6일 넘어서.
이거 크림이랑 아래까지 한 번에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나는 이게 아니 이게
자, 그럼 결혼 선물이고요. 생일 선물. 울지 마세요. <laughs> 좋지, 좋지. 그치?
진짜?
어. 그리고 뭔가
Her world is a marvelous maze.
근데 이 맛동산 보려고 일부러 오는 거야?
맛동산 위에서 찍고 그래.
아.
나도.
오빠 왜 안 와? 강원인데? 우리 강원 왔잖아. 안 나오지 않아? 그럼 무조건 예쁘지. <laughs> 뭐 하는 거야? 왔다? 왔다 감. <laughs>
하늘 봐.
왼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요거 작게 보이는 거예요.
예, 비타의 확장형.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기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사해도 그 방 다 들어가겠다.
맞아.
여기가
호두 과자.
난 팥.
와, 저기 열렸다. 엄마 아까 저기 가보고 싶다 했어.
없으면은 다시 돌려받는 거거든, 그거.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아까 이제 부동산에 전화 왔던 게 오늘 이제 그거를 받을 수 있다고. 그래서
내 생각이야. 얘를 86.5.
잠깐만. 식탁.
무서워?
좀 무서워.
아, 근데 이게 daaawon이가 너 겁나.
자,
여기까지 튀어나오려나?
그러니까 그치.
여기 이렇게 문이 이렇게 막히는데?
자, 만약에 봐봐. 식탁을 여기다 넣어줄 것 같아. 그러면 자, 거기만 좀 눌러볼래? 그러면 누르고 있어. 자,
이렇게 우리는 그냥 원래 이렇게 놔둬서 둘이 먹고 있다가 얘를 이렇게 빼겠다는 소리잖아.
맞아.
응, 이렇게 빼도 되고 아니면 얘를 이렇게 갖다 놔도 된다는 소리잖아.
맞아.
응. 그러면 굳이 어차피 이렇게 안 놔도 되는 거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응, 맞아.
그치? 응.
식탁을 이렇게 놓지 말자.
그치, 소파가 만약에 그렇게 넓게 들어올 거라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게 돼버리면 그러면 그래.
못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응.
그렇다라고 그러지 마. 어. 그래서 그래서 마른 화가 나고 이러면 막 저 하니까 사준 거야. 도매장이 진짜 많았어 그때는. 자, 오늘은 엄한 사람이 많은 거야.
안녕. 제가 저번에 친한 친구 결혼식에 가가지고 부케를 받았거든요. 근데 뭔가 이거를 좀 의미 있게 다시 전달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캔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이 부케 캔들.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샀어요. 이게 만드는 패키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말려놓은 부케도 이렇게 있고, 근데 뭔가 저거는 또 부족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비슷한 느낌의 꽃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주문을 해봤거든요. 해볼게요. 별건 없을 것 같지만. 이 부케랑 이게 왁스랑 이것저것 이렇게 굳히는 거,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이렇게 캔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막 꾸며가지고 하는 것 같고, 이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이런 꽃이랑 말린 이런 것들. 근데 이런 초록 색깔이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마가렛 테이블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짠! 이렇게 꽃잎 다 넣었어요. 예쁘죠? 여기다가 지금 왁스를 전자레인지에 녹였거든요. 붓는다. 오, 오. 꽃을 좀 더 많이 꽂았으면 예뻤겠다.
이렇게 띠를 둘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진짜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여기다 이름도 새겼어요. 날짜랑. 완성! 예쁘죠? 오, 대박. 너무 예쁜데? 이 위쪽에다가 떼어놓은 말린 꽃들을 이렇게 꽂아놨어요. 그래서 아직 근데 이렇게 다 굳진 않아가지고 살짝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귀엽죠? 짠! 요렇게 선물 주려고요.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지? 약간 당 떨어지는 그런.
아, 그럴 때 있지.
오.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저거?
아니, 부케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봐봐. 대박. 만들었어. 이게 앞이야, 이게. 진짜 진짜 다원아. 거의 그거긴 해. 이게 시킨 거. 그리고 이게 얘 말린 거. 대박. 비슷하다. 진짜. 이렇게 하고. 어? 물 마셔.
이거 아니야?
그 화장실에서 보여드리는 OOTD. 유이너스에서 구매한, 언제 구매했는지 모르겠어요. 좀 됐는데 작년인가? 아무튼 구매했는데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는 더 이모션 제작 팬츠입니다. 요거는 라피시 어그. 굉장히 따뜻하게 입었습니다. 안에 니트는 그냥 쇼핑몰 제품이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렇게 입었어요. 친구 만나고 교회를 왔습니다. 예배드리고 아마 동생이랑 가는 방에 같아가지고 같이 갈 것 같아요. 아, 택배 이거 실화냐고. 내일 와서 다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가자. 어우, 추워.
경로를 다시 최소 시간.
저희 동네는 밤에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뭐.
안 나오던데? 이게 뭔가
응?
였어 진짜.
클럽 온 줄 알겠다.
어제 거의 두 번 쏘던데? 리그흥이라고. 카페 있나요? 이 카페는
우리 하루 차이거든.
생일자가 생일자에게.
맞아. 서로 서로.
5일, 6일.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잖아요.
왜냐고? 아, 편하긴 뭐 편하고.
너는 웨딩 헤어 어떻게 할 거야? 뭐 할 거야?
모르겠어, 아직.
아직 고민.
그냥 뭔가 애틋한 뭐 약간 그런 약간 신랑의 느낌이 아닌 거야. 그래가지고
뭐야? 컬러는?
그냥 예복이니까.
맞아.
그리고 보타이.
근데 이름을 써야 되는.
이야.
아니야, 이게 언니야.
이야, 어?
아, 그래?
이게 언니.
왜? 뭐가 달라?
언니는 약간 좀 더 감성 있는 걸로 했어.
마음을 담아? 다른 손이구나.
근데 여긴 좀 더 시크한 걸로 했어.
다른 손, 다른 손.
스티커가 달라.
어? 우리 똑같은데? 우리 둘은 똑같아.
마음을 담아가 두 개예요?
어.
왜?
왜?
아, 이게 언니인가? 아, 모르겠다 그냥. 아닌데 마음을 담아 하나였는데.
이건 마음을 안 담은 거야?
아, 담았지, 담았지. 엄청 담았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해야지.
아, 이게 기분이 이상하다.
그치, 받으면 기분 이상해진다니까.
어, 기분이 이상하네.
지하철 타고 가야겠다.
말았어.
저 남자 오지 말라는 거잖아.
남자 오지 말라는 줄 알았어.
근데 금남의 구역 이런 거 있어. 금남 막 여고 여대는 막 금남의 구역이다 이런 거 있잖아. 그래? 옛날에 그렇게 많이 했어. 문학 선생님 아들이
손을 왜 이렇게 많이 뭐라 하는 거야?
금남의.
<laughs> 요즘 제가 잘 써주고 있는 클렌징 폼이거든요. 뽀득뽀득하긴 한데 좀 부드럽게 씻기는 그런 느낌? 그래서 하고 나면 진짜 개운해요. 그리고 얘가 보면 그린 티 말차 파우더를 함유해가지고 좀 이게 거품이 약간 조밀하고 좀 풍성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봐 여러분, 저 별로 이렇게 많이 비비지도 않았는데 거품이 진짜 이렇게 금방 나거든요. 근데 거품을 이렇게 나야지 자극이 없이 세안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는 저는 무조건 이 친구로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리고 메이크업 같은 것도 진짜 잘 지워지거든요. 되게 말끔하게 잘 지워져가지고 저는 원래 이제 2차 세안까지 하니까. 그리고 용량도 엄청 커. 저는 신혼집에서 남자친구랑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얼른 준비를 하고 가야 됩니다. 넘버즈인. 이번에 올영 세일할 때 다시 샀어요. <laughs> 요거 발라줄게요. 저녁이니까. 이거 진짜 좋아요. 일리윤 요거 발라줬습니다. 요거 진짜 저 대용량 샀더니 몇 개월은 쓰지 않을까 싶어요.
있나요?
네.
저 이제 옥소리 출연하는 건가요?
네. 왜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이만 전화 끊을게요.
저녁 되니까 추운데? 가볼게요. 좋겠다. 나 지금 나가면 여기 되는 사람. 완전 나이스한 자리였는데. 좀 이따 카메라 켜겠습니다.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불고기고 이게 우삼겹 그건가 보지?
이게 불고기.
응.
이게 무슨 깻잎 우삼겹.
나 불고기.
다 해?
응. 막 뿌려 막.
아, 저놈의 러닝맨.
와, 불고기. 나 불고기 포케 처음 먹어봐. 맛있다. 맛있다?
응. 응.
치킨 먹고 싶어.
아.
야채가 근데 한쪽으로 씹으려니까 힘들어.
어, 저 어떻게 이러냐?
왜?
어떻게 여기가 쏙 들어갔지?
그래?
응. 이게 없어졌어.
근데 포케올데이가 제일 맛있어, 포케는.
아, 배고파.
나 치킨 먹고 싶어.
<clears throat> 먹고 있는데 배고파.
아, 닭가슴살이라도 가져올 걸 집에서. 맛있는 거 있는데. 치킨 같은 거.
먹고 있는데 배고프면 어떻게 하는 거야? 먹고 있는 게 아닌 거네? 밥에서 약간 사우나 맛이 나네.
사우나 먹어봤어?
아니?
So hit me up, you know it's all I'm waiting for. Oh, would you hit me up? I've been waiting my whole life. Oh, for you to hit me up. I've never felt this way. I wanna turn back time, save me some heartbreak. Oh, would you stay for me if I let you in? So secretly, you are my melody, yeah, my melody. Would you stay with me if I let you in? I just like the way you are, yeah. All the ways you blow my mind, yeah. People always told me I need someone like you, someone who gets me and someone who's cool, yeah.
And I like the way you are, and now I want it all. The way you move, I've been following every move you make. 'Cause I love the way you make me move when I'm around you. I feel so calm, so glad I found you. With the way you move, I'm gonna make a move, I'll make a move. Oh, would you stay for me if I let you in? So secretly, you are my melody, yeah, my melody. Would you stay with me if I let you in? I just like the way you are, yeah. All the ways you blow my mind, yeah. People always told me I need someone like you, someone who gets me and someone who's cool, yeah. And I like the way you are. I just like the way you are, yeah. All the ways you blow my mind, yeah. People always told me I need someone like you, someone who gets me and someone who's cool, yeah. And I like the way you are, and now I want it all.